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기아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팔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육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출고 이천이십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만 팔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 뭐 특이사항 없는 게 당연하겠죠. 거의 센차 다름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 타이어는 당연히 많이 남아 있을 거고요. 휠은 전부 다 깨끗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엔진룸이고, 어, 실내가 엄청 고급스럽네요. 여기 우선 내비게이션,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팔천이백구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고 조수석 전동 시트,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전동 시트, 코일 매트, 뒷좌석도 코일 매트. 엄청 깨끗하네요. 엄청 깨끗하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뒷좌석 열선 시트, 차선 이탈, 거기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그리고 하이패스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넣는 걸로 바뀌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유보 내비게이션이고요. 와, 이건 차박하기에 좋게끔 뒤에 매트를 이렇게 깔아놨어요. 이렇게 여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눕히면 이제 일자로 이렇게 쫙 매트가 펴지기 때문에 어, 되게 고급스러운 걸로 이렇게 꾸며놨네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기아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옵션도 너무 좋고 차박하기에 완전 딱 맞춤으로 뒤에 트렁크 매트를 이제 이쁘게 꾸며놨고요. 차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